저렴한 로컬 마사지 하나 추천합니다. 이곳은 나트랑이고요. 나트랑 여기가 리버티 호텔이에요. 그리고 여기는 레전드 C, 리버티 레전드 C 호텔의 사거리에 바로 리버티 호텔의 대각선에 위치한 릴렉싱 스파네요. 릴렉싱 스파. 이곳이 제가 이번에 와본 데 중에서 가장 저렴합니다. 여기 명함 여기 있습니다. 예약을 하셔도 되고요. 그냥 오셔도 됩니다. 지금 가격표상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로 가격은 1시간에 18만 동, 1시간에 1 hour, 1 hour, 예, 1시간에 18만 동 전신 마사지입니다. 그리고 19, 90, 90분에 27만 동. Foot, 1 hour, foot 1 hour. Foot 마사지는 1시간에 15만 동. 90, 90. 22만 동. 풋은 15만 동, 90분에 22만 동. 여기 사장님이 한국 사람한테 그렇게 해주신다니까 여기 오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여기 1층 샵이고 2층에 여기 발 마사지 하는 곳이고요. 1층은 깨끗합니다. 깨끗하고요. 2층은 다소 올라가는 데가 좀 불안하네요. 2층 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5개 베드가 있네요. 그죠? 이렇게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. 리버티 호텔, 나트랑 리버티 호텔 대각선에 있는 스파고요. 1시간에 풋 15만 동, 그리고 90분에 22만 동, 그리고 전신은 1시간에 18만 동, 그 다음에 90분에 27만 동, 이렇게 해주신다니까 여기 한번 로컬이니까 여기 상호 있고요. 로컬이니까 한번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조금 저렴한 편입니다. 지금 제 거 유튜브 보시고서 좀 찍어달라고 사장님이 홍보해달라고 지금 여기 나트랑이 장사가 안 돼요. 그래서 한국 사람을 굉장히 선호합니다. 지금 이렇게 왔으니까 사장님, 한국말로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여기 사장님입니다. 네, 여기 많이 이용해 주세요.